새나래병원의 뷰 맛집 구 층 카페테리아를 소개합니다. 새나래병원의 카페테리아는 높은 위치에 있어서 탁 트인 경치를 자랑합니다. 새나래병원 영양팀의 맛점데이 하루 일과를 시작해봅시다. 제일 먼저 맛점데이를 위한 식단을 작성합니다. 조리장님과 단체급식에 적합한 조리법을 회의합니다. 맛점데이 식단의 조리 지시서를 작성한 후 발주를 놓고 식재료가 들어오면 올바른 규격으로 왔는지 검수를 진행합니다. 검수를 진행한 식재료들은 세척 후 쓰임에 맞게 손질합니다. 규격에 맞게 손질된 식재료를 조리사님의 손맛을 더해 완성합니다. 완성된 메뉴들을 세팅하며 에스엔에스 사진 촬영을 준비합니다. 짜란! 짜짜란! 짜짜짜란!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들을 새나래병원의 가족들에게 제공합니다. 건강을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한 한 끼 식사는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새나래병원의 맛점데이, 식단들과 이벤트들이 궁금하다면 인스타그램에서 새나래 먹스타그램을 검색해보세요. 푸짐하고 알찬 식단들과 각종 이벤트들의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